그 다음에 주는 것, 자애심으로 주는 것. 이신기는 류수규라고 내 몸이 보배로 변화시켜서 하는 겁니다. 보배 무슨 뜻이에요? 소원이 들어주는 것이 보배예요. 그러니까 일체 중생이 소원 모두 들어주는 몸으로 변해서 관상하는 거예요. 내 호흡을 통해 하얀 빛으로 호흡을 통해 일체 중생에게 비추면서 음식 필요한 중생에게 음식, 옷 필요한 중생에게 옷, 집 필요하면 집, 심지어 우주까지 모두 원하는 대로 변화시켜서 각자 중생에게 필요한 각자의 소유물로 되고 중생들도 각각 필요하는 곳으로 받고 받은 다음에 만족. 어야. 이것이 주는 관상입니다. 그리고 또 설법으로 내가 공성을 설명함으로써 보리심에 대해 범해 주면서 모든 중생이 공성에 대해 이해하고 보리심에 대해 경험을 가지고 이를 통해 도를 닦으면서 각자 모든 장애를 남김없이 제거하여 성불했다. 이렇게 관상하시면 그것도 보비보시 등등 됩니다. 생명이 남아있지 않은 그런 중생에게 내가 생명을 주면서 좀 오래 살 수 있게, 장수할 수 있게 생명의 보시 등등등 때와 상태에 따라서 모든 필요한 존재로 내가 변해서 보시하는 것, 이것이 주는 관상입니다. 아까 우리 8개 인과라고 했잖아요. 8개 인과에 평등심이 추가하는 것이 그거 경에 안 나와요. 경에서는 7과 인과이지 8개 인과라고 안 해요. 그리고 연민심으로 받는다. 이것이 어떤 사람은 할 수 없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내 고통이 지금 견디지 못하는데 남의 고통을 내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라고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렘베 믹바 라니 장 라니 짬 렘베 믹바 라니 짬. 너무 걱정이 많으면 뭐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남의 고통을 받겠다 해서 바로 받은 것이 아니지만 그래도 안 되면 그러면 자신으로부터 시작하자. 자신으로부터, 남의부터 시작하지 않고 나 자신부터 받음을 시작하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 내일 내가 받아야 하는 고통이 전생 악업 때문에 내일 받아야 하는 고통이 오늘 관상으로 받은 거예요. 내일 받아야 하는 것이 어차피 내 거잖아요. 좋든 싫든 내일 되면 내가 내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일 받아야 하는 고통이 지금 받는다. 그 일반 사람들이 다 해요. 내일 쉬자고 해서 내일 하는 일이 오늘 할 경우가 많잖아요. 내일 고통이 오늘 받겠다. 다음 주의 고통이 내가 지금 받겠다. 다음 달이 고통이 내가 받겠다. 내년의 고통을 내년에 내가 받아야 하는 고통이 금년에 받겠다. 이렇게 하면서 노후의 고통을 지금 받겠다라고 이렇게 관상하고, 그리고 조금 준비가 되면 다음 생 고통이, 나의 고통이 다음 생에 내가 받아야 하는 고통이 현생에 내가 받겠다. 대신 내가 받겠다. 그렇게 해서 조금 마음이 익숙해지면 조금 조금 조금씩 이렇게 확대해서 세세생생에 받아야 하는 모든 고통이 내가 지금 받겠다. 이렇게 하면서 나에 대해 조그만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나의 부모와 나의 자식, 제일 사랑이 쉽게 가는 그런 대상들이 먼저 세워서 이분이 고통을 내가 대신 받겠다. 그것도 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기 델리 타지마할 지은 그 왕이 자기 아들이 병 걸려서 죽어가는데 엄청나게 자기가 알라신한테 빌어서 나의 생명과 복과 모두 남는 것이 이 아들한테 해달라 라고 간절히 바라면서 며칠 동안 기도하는데 나중에 자기가 죽고 아들이 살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할 수 있잖아요. 타 종교들도 할 수 있잖아요. 아들을 위해서 부모가 할 수 있고 부모를 위해서 자식들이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제일 사랑이 쉽게 가는 대상들이 먼저 세우고 거기에 동행하면서 조금 마음이 준비가 되면 이렇게 확대하면서 일체 중생에 대해 주고받는 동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못한 사람이 억지로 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받은 것은 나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가담 스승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똥랭 호흡을 통해서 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꼭 호흡을 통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똥랭 하시면 됩니다. 똥랭 익숙해진 다음에 호흡을 통해 주고받고 하는 것이 좋아요. 보리심이 공덕이 크다라든지 자비심이 공덕이 크다라든지 똥랭 매우 중요하고 공덕이 크다라든지 등등 이것이 꼭 알아야 하는 것이 보살 수행에 대해 관심을 가지기 위한 거예요. 거기에 집착이 가지면 안 돼요. 예. 오히려 그 반대 방향에 가는 거예요. 집착이 생기면 모든 공덕이 사라지고 공덕이 깎이고, 그러니까 그 공덕이 크다, 공덕이 크다라는 것을 인식해야 돼요. 그 인식해서 그 어떻게 작용합니까? 관심을 가지기 위한 작용합니다. 다만 관심을 가지기 위해 보살행을 하는 데에 보태주는 힘, 그 되기 위해서예요. 거기에 대해 내가 공덕이 크게 받는다라고 거기에 집착하면 그 발심해도 진심이 아니에요. 자비 관상해도 진심 아니에요. 똥링 관상해도 진심이 안 돼요. 똥링은 오로지 남을 위해서예요. 나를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델 템바쿠위치 쫄람꾼도 치기장스라고 델 템바쿠위치 쫄람꾼도 치기장 자주 마음에 떠올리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문장, 로종의 문장들이 독송하라. 로종 문장을 통해 관상하라. 끝에는 <clears throat> 다시 회향할 때 여기 내가 지어진 공덕이 남한테 회향, 일체 중생 고통받지 않게 하소서, 일체 중생 행복하게 하소서, 일체 중생 성불하게 하소서. 중생의 회향, 첫 번째 하나는 중생에 대해 회향, 그 다음에 부처님 가르침 지속을 위한 회향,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 삼학사의 대기원법에 시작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제가 십몇 년 살다가 대한민국에 살다가 부처님 가르침 지속을 위한 회향을 하는 것이 보지 못했어요. 듣지 못했어요. 티베트에서는 모임, 개인 어떤 면에서도 빠짐없는 회향이 이거예요. 부처님 가르침 지속을 위한 회향.
일체중생 성불하소서라고 하잖아요. 성불하는 조건, 최고의 조건은 뭡니까? 가르침이에요. 가르침 없이는 한 중생도 성불할 수가 없어요. 아라한 될 수도 없어요. 보살들이 도를 닦을 수가 없어요. 법이 없는데 <laughs> 어떻게 닦아요? 그러니까 법이 필요해요. 법이 지속돼야 돼요. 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 지속을 위한 회향라면 굉장히 법이 존재하려면 또 뭐 중요한 조건은 뭡니까? 모든 조건을 갖춘 스승이 필요해요. 그래서 스승 회향 이렇게 할 수만 있다면 제가 지어진 공덕이 그 결과 일부도 나한테 익히지 마소서, 오로지 중생한테 익혀주소서라고 이렇게 발언하고 회향하면 진심이 됩니다. 그래도 내가 지어진 업이니까, 내가 지어진 공덕이니까 내 재산이에요. 내 자산이에요. 누가 그거 뺏어 가져갈 수가 없어요. 내가 아주 크게 화를 내거나 부처에 대해 악연이 생기면 그거 선업이 도둑이에요. 선업이 도둑이에요. 그럴 경우에는 도둑이 맞다라고 해요. 선업에 대해 도둑을 맞다. 그 외에는 외부 세력이 얼마만큼 나타나더라도 나의 공덕이 절대로 한 티끌만큼 뺏어 가져갈 수가 없어요. 내가 나에 대해 집착과 바람들이 줄이면 줄일수록 내 공덕이 더욱 더 커지고 더욱 더 종화가 됩니다. 깨끗한 법이 돼요. 그러면 내 재산이에요. 내 자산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 도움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런 식으로 그때 회향하고 오늘 똥리 이 정도 합니다.